방영된 황금가면 칠십칠 화에서는 드디어 체포되는 유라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수연의 계획으로 인한 것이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죠. 칠십칠 화에서 수연은 나선미에게서 나선수의 옷장에 있던 의사가운과 가발 그리고 안경을 건네받게 되었는데요. 그 물건들을 유라에게 수연이 보냈고 그 물건을 확인한 유라는 당연히 수연이 한 짓이라 생각해 수연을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수연은 그 물건들을 보고 시치미를 떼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오히려 그 사건에 유라가 관련되어 있는지 묻는 수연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그리고 유라는 이번에도 노영지를 이용하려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노영지에게 사재기에 대한 내용을 수연에게 알아오라는 유라였죠. 그리고 유라의 말을 들은 노영지는 제안을 받아들이는 척하며 수연에게 모든 사실을 털어놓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녀의 말에 수연은 아직까지 어떤 단서도 찾지 못했다고 유라에게 전하라 말했습니다. 그리고 노영지는 유라에게 받은 돈을 기부해달라고 말했는데요. 이제는 완전히 정신을 차린 노영지인 것으로 보이죠. 이후 노영지를 찾아온 유라는 수연이 소포를 보낸 적이 있냐 물었는데요. 노영지는 전혀 그런 적이 없다고 딱 잡아댔죠. 그런 노영지의 말에 사재기에 대해 알아보기로 한 건 어떻게 됐냐 유라가 묻자 수연이 시킨 대로 이야기하는 노영지였습니다. 그리고 유라가 다른 것을 요구하자 노영지는 돈을 더 달라 요구했고 돈이 떨어진 것으로 보이는 유라는 그냥 돌아갔는데요. 이후 나선미는 수연에게 자신의 오빠가 수연의 아버지인 유대성을 죽인 것 같다고 말하며 사죄를 하고 있었죠. 그리고 나선수의 부검 결과가 나왔다며 수연에게 같이 가달라 부탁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렇게 수연과 나선미가 경찰서로 향했고 그곳에서 나선수의 목에 걸려있던 브로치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수연은 그것이 유라의 것이라는 것을 눈치채고 유라가 나선수를 죽인 사실까지 알게 되었죠. 이후 나선미는 유라를 찾아가 자신의 오빠를 어디에 숨겼냐고 물었는데요. 유라가 당황하자 나선수가 살아있다 거짓말을 하는 나선미였죠. 그리고 이후 수연이 나타나 나선미에게 도움을 주겠다 말했는데요. 유라는 당황하며 서둘러 나선미를 돌려보냈고 그런 그녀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옵니다. 그 전화를 건 인물은 자신이 나선수라고 말하며 유라를 협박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협박을 받은 유라는 그가 제시한 돈을 들고 그가 정한 장소로 찾아갔죠. 그리고 그곳에는 수연과 나선수로 위장한 고대철이 있었고 결국 유라는 나선수를 죽인 혐의와 유대성의 살인미수죄로 체포되며 칠십칠 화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예고에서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알 수 있었는데요. 고미숙이 차화영의 집안이 초상집보다 못하겠다라고 말하고 있었고 그녀의 사무실을 찾아가 약올리는 모습까지 보여주었죠.
그리고 차화영은 하루라도 빨리 자신의 집안과 연결고리를 다 잘라버려야 해라고 말했는데요. 이후 수연이 어머니에게 아버지가 과거에 안 좋은 일을 했던 적이 있냐 물었고 그녀의 물음에 어머니는 마음에 걸려있던 사람이 하나 있긴 했었어라고 말했죠. 그리고 유라는 수연에게 지금까지 단 하루도 그 순간을 잊은 적이 없었다 말했고 동하는 수연에게 안 좋은 일이 하나 있다고 말하며 예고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렇게 예고에서 유대성이 과거 마음에 걸려있던 인물이 하나 있었고 유라는 수연에게 그 순간을 단 하루도 잊은 적이 없다 말했는데요. 그리고 칠십칠 화에서 유라가 고아 출신이라는 사실까지 알 수 있었죠. 그렇게 아마도 유라는 유대성의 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상황을 예측해보면 유대성이 유라를 출산한 이후 버릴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되는데요. 그 순간을 모두 기억하고 있던 유라였기 때문에 수연에게 그 순간을 잊은 적이 없었다고 말하는 것으로 보이죠. 그렇다면 유라가 왜 수연을 처음부터 망가뜨리려 했는지에 대해 설명이 되는 부분인데요. 과연 유라가 유대성의 딸이라는 사실을 유라에게서 전해들은 수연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해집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